어? 뭐야? 언제 왔어?
기다리고 있었지. 오늘은 어디 거 먹을 거야?
오늘 되게 고민이 많아. 일요일날 하는 평냉집이 많이 없어서 일단은 오늘 등산도 해야 되니까 약간 종로 쪽으로 한번 갈까?
그건 좀 생각해보자.
서령까지 가는 거야.
오늘 목적지 서령이었어?
4km, 5km 좀 안 되는데 이미 힘들긴 해. 짐이 너무 많다.
그래, 저거 아니야. 저거 아니라고.
네, 삼각지 11번 출구에서 출발. 한 4km 정도 나오는 코스고, 뭐 오늘도 말해 뭐해. 국물 먹으면 맛있겠지?
알모.
아, 이게 지난번에 아무래도 첫 컨텐츠다 보니까 평냉에 대한 소개를 많이 못 해줘서 그게 좀 아쉽더라고.
근데 뭐 맛에 대해 조회가 있으세요?
조회는 없지만 홍대 입구랑 서울역 두 개 남았어.
지하철 탈까?
지하철? 아니, 두 다리가 있는데.
그래, 가자.
캐치테이블도 돼? 되면 가서 바로 막
11시 20분에 오픈돼 온라인에.
이제 로드런 할 때는 뭐 제가 조언 드릴 입장은 아니지만 이런 구조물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좀 조심하셔야 되고, 약간 걸려서 넘어질 수 있는 요소가 굉장히 많아요. 안전에 유의해서.
벌써?
나 화면에 없어. 들어가자. 저기 멀리 서울스퀘어 이제 보입니다. 거의 다 왔고. 오, 깜짝이야. 미안해. 11시 20분 오픈이어서 했는데
캐치테이블이 11시 20분.
캐치테이블
현장은 현장 대기를 계속 할 수 있으니까.
근데 50팀 대기라고? 굉장한 인기죠. 역시 여름이 왔습니다.
지금 문 연지 2번인데 54번째.
지금 3km밖에 안 뛰었고 지금 남산 쪽으로 올라갔다가 CJ 남산 사옥을 지나서 반대로 한번 내려와 볼게요. 차서 고생하는 스타일.
말이 많은 스타일. 뛰면서 말이 많다.
보이시죠?
아니, 뛰고 싶었는데.
커.
입장. 1시간 기다렸고 오늘은 예, 그러네. 추가사리도 있나봐.
항정제육
그러게 진짜 맛있겠다.
결제하실 때 소매하실
메밀차. 원래는 평냉만 먹는데 항정제육을 지금 먹고 싶다 그래서 19,000원 반접시만 먹을게요. 먼저 나와버린 항정수육만 한번 찍어보고 정갈하게. 굉장히 부드러워. 맛있어. 국물부터 먹자. 맛있어. 먹어볼게요 이제. 아, 국물은 여기가 을밀대보다 난 더 맛있는 것 같아 개인적으로.
나도 이런 거 깔끔해.
깔끔하고 감기는 맛이 더 있어. 감칠맛이. 오늘도 완뚝.
이거 벌써 끝났어?
완뚝 2. 내가 다 먹었는데?
완.
어떠셨죠?
최고지 완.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좋아, 생각날 것 같아. 한 번 더 오자.
만족도 높음.
별점 5점입니다. Good. 집에 갑시다.